이삿짐을 풀었습니다. 자사호들을 목욕시키고 쌀쌀한 날씨에 어울리는 노백차를 우렸어요. 럭키하게도 집 근처에 제가 좋아하는 품품향 브랜드의 차관이 있네요. 품품향 브랜드는 중국에서 백차 대표 브랜드예요. 지금 차관에서 차를 우려주는 모습인데요. 개완을 사용하는 모습이 좀 다르지요. 이 방법으로 우리시면 뜨거운 김이 손에 닿는 걸 좀 줄일 수 있어요. 백차는 100도씨에서 우리거든요. 특히 노백차, 지금 우리는 거는 수미예요. 뜨거운 물로 다관을 예열한 뒤에 찻잎을 넣고 있어요. 다관을 예열하면 차향을 더 잘 올려주거든요. 잡향이 있는지 확인하고 게스트 손님에게 향을 보라고 건네줍니다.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개완 뚜껑을 확 열었는데요. 이렇게 향이 날아가게끔 사실은 뚜껑을 많이 여시면 안 돼요. 아주 조금 열어서 내쉬는 숨은 바깥에 내쉬고 훅 하고 들이마시면서 향을 보시면 됩니다. 첫 향은 그대로 버려주고요. 오래되어 묵어있는 백차를 깨워주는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제가 아까 뚜껑 열어드렸을 때 보셨나요? 요즘 이 품품향에서 나오는 모든 백차는 한 번에 떼어내서 먹기 쉽게 초콜릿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. 이렇게 한 조각을 한 번에 우리실게 쉽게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 오래된 백차는 100도씨의 온도 물을 사용해요. 그리고 10초에서 15초 정도 기다린 뒤에 따라내어 마셔줍니다. 하지만 이건 수학 공식처럼 정해진 게 아니고요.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백차의 상태, 나이 등에 따라서 조금씩 조절하시면 됩니다. 차탕의 농도 역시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추어서 조절하시면 되고요. 너무 경직되게 딱 정해진 룰대로 하면 가지고 계신 찻잎의 맛을 완전히 우러낼 수가 없는 경우도 많이 생길 수 있어요. 차관들을 다니다 보니 예전보다 차 거름망을 쓰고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줄었다는 걸 알 수 있어요.
찻잎을 만드는 과정이 워낙 깨끗하고 공도배에 따라서 가만히 기다리는 시간 동안 차 찌꺼기는 가라앉는다고 합니다. 폐에 좋다고 거듭 강조하는데요. 쌀쌀하고 건조한 날씨에 추천드립니다.